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중국 피파 모바일 그 표가 나왔는데, 우선 보시면은 1월달 표예요. 여기서 저희가 가장 눈에 띄는 두 가지가 있죠. 보시면은 1월 13일 TOTY, 그 다음 1월 20일 TOTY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말은 13일 위에 있는 건 아무래도 투표 관련된 내용인 것 같고, 그리고 20일, 13일 밑에 있는 저거는 이제 TOTY가 나온다는 날짜 같아요. 또 중피모는 현재 이제 1월 20일 날 TOTY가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겠죠. 그러면은 이제 넥피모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중피모가 1월 20일 날 TOTY가 나온다 하면은 이제 넥피모도 20일에서 30일 그 사이 안에 이제 TOTY가 나올 수 있다는 거겠죠. 일단 뭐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이제 공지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때 그 공지 잘 보고 이제 예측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13일 날 투표를 한다는 것 같고, 그 아래 20일 날 이제 TOTY가 나온다는 것 같으니까 다들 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건 오피셜이고, 이제 2022년 1월 달에 나오는 그 이벤트들을 싹 다 모아둔 그런 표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